야, 물이 완전히 빠져나가다 물고기 한 마리가 아, 빠져나가지 못하고 어, 이곳에 갇혀 있습니다. 아, 이 물고기 역시 예, 고라니 신세가 되었습니다. 아, 이 물고기를 살려줄까요? 어, 생긴 게 참 특이하게 생겼네요. 아, 정말 너는 운이 좋았다. 아, 찰리가 너를 구해주마. 자, 예, 지금 살아, 살아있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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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살려주려고 하는데 네가 왜 그러냐? 자, 어우, 싱싱합니다. 물고기. 예. 자, 엄청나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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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아이고, 잠깐만. 자, 자, 흐르는 물에 일단은, 예, 놔주겠습니다. 아, 흘러갔습니다. 어, 여기도 물고기가 저 위에도, 어, 또 금방 한 마리가 위로 올라가는 걸 봤습니다. 자, 이 물살을 잘 타고 와서 수동 계곡으로 흘러가길 한번, 예, 응원합니다. 물고기 화이팅! 자, 또 물고기가 아니라, 아, 잉어라도 한, 한 마리, 예, 만나면 꼭 보아서 몸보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물고기 한 마리가, 아, 탈출을 못했네요. 야, 너 죽었니? 아, 얘는 안타깝게도, 아, 아마, 아, 죽은 것 같습니다. 에, 안 됐네요. 어, 자, 너는 알아서 네가 물고기 밥이 돼야겠습니다. 자, 물속으로 들어가라. 아이고, 자, 던져줬습니다. 예, 던져줬습니다. 아마 계속 가다 보면, 예, 물고기들이, 탈출하지 물고기들이, 예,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지만 좀 어지러워서, 어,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걷다 보니까, 아, 여기에 또 한 마리의 물고기가 물이 빠져나가지를 못하고, 어, 사망을 했습니다. 아, 아마 이것이 거대한 물고기였으면 좋았을 텐데 벌써 개미들이, 예, 달라붙었습니다. 아, 이것은 개미목으로, 어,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야간 산책을 하고 있는데, 예, 물고기들을 관찰하는데 너무 어지러움이 심해서 오 미터 이상을 걷지를, 예, 못하겠습니다. 도저히 건디지 못해서 지금, 음, 이파리를 갖다가 내장을 뜯어 먹었습니다. 예, 역시 느낌에 왠지 이걸 먹으면은, 어, 걸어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지금, 지금 같은 현상은 몇 년 만에 처음입니다. 아, 왜 이렇게 어지러운지 걸어서 갈 수가 없네요. 그냥 빗물이고 뭐든 관계없이 다치지 않게, 어, 자연의 약이라고 아주 굉장히 쓴, 어, 아, 쓰네요. 쓴데 너무 어지러워서 왠지 이거라도 먹으면은 어지럼증이 좀 해소될 것 같아서 이파리 다섯 장을 뜯어 먹었습니다. 이, 에, 밑에 거는 좀 지저분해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아, 네, 한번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고기를 풀어주던 장소고, 어, 여기서 힐링 하우스까지는 백 미터 거리인데, 아이고, 거기까지는 걸어가야 되는데, 아, 그래도 좀 어지럼증이 너무 심합니다. 아이고, 다시 앉아서 잠시 쉬었다가 다시 또 시도해 봐야겠습니다. 오 미터를 걷지를 못하겠네요. 어, 이런 어지럼은 이천십 년도에 어, 병원에 입원할 때 오 미터를 걷지 못했던 것 같은 그런 현상을 오늘 또 겪고 있네요. 다시 한번 산막 인생을 시작하는 시점에 다시 한번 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어났는데 역시 어지럼증이 아, 아, 도저히 걷지를 못하겠네요. 아, 다시 주저앉았습니다. 응? 아, 오늘 만두를 먹어서 그러나? 세 개만 먹었어야 되는데, 아, 다섯 개를 먹어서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급격히 혈당이 올라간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예, 원인을 도저히 알 수가 없네요. 아, 또 물고기 한 마리가, 아, 애석하지만, 아, 또 여기 쓰러져 있네요. 근데 이 물고기는, 어, 다행히도, 어, 살아 있습니다. 어이구, 살아있네요. 어이구, 아, 역시 이게 도, 도, 돌무지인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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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라. 예, 상당히, 아, 힘이 있습니다. 자, 이 물고기는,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워도, 어, 저쪽, 예, 물속으로 던져주겠습니다. 으이씨야. 아, 아이고, 어지러워라. 아이고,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러워. 예, 일단은, 예, 물속으로, 어, 던져주었습니다. 아, 아직도 사십 미터 정도의 코스모스 피는 언덕까지 거리가 남았는데, 야, 이렇다고 우리 오세기, 오세길 형님을 부를 수도 없고, 기봉천사님을 부를 수도 없고, 정태구 촌장님도 부를 수 없고, 최수기 천사님도 부를 수 없습니다. 도저히 안 되면 일일구를 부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방울씩 쏟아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비가 점점점 오기 전에 다시 한번 기어서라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자, 어, 어지러워라. 너무 어지러워요. 와, 아, 민폐를 줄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아, 걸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힘드네요.
아, 아, 아까 고라니가 빠졌던 곳까지 예, 겨우 올라왔습니다. 어지러움은 너무 심하지만 그래도 백일홍 꽃길을 예, 지나고 있습니다. 아, 아래보다는 조금만 그래도 어지럽지만 견딜만은 합니다. 아, 정말 인내를 하고 정신 얼른 차려, 정신 똑바로. 비가 이제 내리고 있습니다. 어이구, 이마에 얼굴에 비가 쏟아지네요, 서서히. 아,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응. 자전거가 있고, 자, 이 계단만 조심해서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주 어지러워서 조심. 너무 껌껌하네요. 오, 넘어지면 큰일 났는데. 아, 오, 아, 아, 거의, 야, 기적같이 우리 힐링하우스에 예, 도착을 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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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길에서 쓰러지지 않고 어, 이곳까지 예, 왔습니다. 감사합니다.